자, 이제 어, Barron's Book의 마지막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칠의 Barron's Book chapter seven 마지막 문제를, 마지막 문제를 다뤄봅니다. 자, 여기 보시면 Concentration of Solution of Sucrose입니다. 자, sucrose가 용액이 어, 육백팔십사 그램이 이천 그램의 물에 녹아 있어요. 자, 얘의 몰 농도 혹은 molal 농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 보면 어, sucrose, 설탕 혹은 자당의 분자량은 어떻게 되냐면 얘는 분자량이 삼백사십이 그램, 삼백사십이 그램 per 몰이에요. 그런데 얘가 육백팔십사 그램이 있죠? 그래서 육백팔십사를 나누면, 자, 육백팔십사 그램이에요. 자, 나눠지면 몇 그램이 됩니까? 여기서는 이 몰이 되죠. 이 몰. 자, 그런데 물에 몇 그램이 녹아 있습니까? 이천 그램이 녹아 있죠. 그러면 자, 이천 그램 물 이천 용매 이천 그램당 일, 아, 이 몰이 녹았기 때문에 천 그램 기준으로 하면 일 몰이 녹았게 됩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일 molal 농도가 되는 거죠. molal 농도요. 그죠? 그래서 답은 어, B번이 되겠습니다. 일 molal 농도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것으로 어, 챕터 칠의 문제풀이를 마무리하고요. 챕터 팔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